네, 안녕하세요. CONZZANG입니다. 자, 영상 올려도 보는 사람 많이 없고, 자, 구독자 안 늘고 나는 열심히 한다 하는데 변화가 없는 것 같은 분들, 답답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뭐 제가 유튜브를 몇십 개 망해보고 살려도 보고 코칭도 드려보고 있는데 확실히 잘 안 되는 채널들은 좀 특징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독자 100명 이하거나 한 자릿수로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 뭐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자, 오늘 영상 유튜브 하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8가지를 보시면 도움 되실 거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고 또 자유롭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주변에 알리기. 자, 가족이랑 친구들한테 절대 알리지 마세요. 자, 이거 이상하게 들리죠? 하지만 이게 채널 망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자, 가족 친구들한테 내 유튜브 봐줘, 구독해달라 부탁하면요, 데이터랑 그 알고리즘이 꼬여요. 망한다는 거예요. 유튜브는 영상 끝까지 보는지 다시 보는지 공유하는지 다 체크하거든요. 사용자들마다 취향을 다 분석한단 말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 취향 똑같아요? 내 친구 엽떡 좋아요? 콜라 좋아요? 환타 좋아요? 다 다르잖아. 자, 취향이 다 다른 사람들 억지로 구독시켜 놓으면요, 알고리즘도 이 사람 정말 채널 좋아하나? 헷갈리고, 무엇보다도 그렇게 해줘서 가족이랑 그 친구들이 화면에 우리 영상 떠도요, 대충 봐요. 잘 안 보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이 영상 별로다, 다른 사람 추천 안 해야지 판단해버린다고. 그래서 진짜로 관심 있는 사람들을 먼저 찾는 게 훨씬 중요하다. 두 번째, 시장조사 없이 감으로 만들기. 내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거 아무도 안 찾고 있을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만들고 싶은 영상이랑 사람들이 실제로 찾는 영상은 다릅니다. 그래서 당장 유료 프로그램 결제 못 하시는 거면요, 유튜브 검색창에 키워드 쳐보시거나 자동 완성 검색어 살펴보고 구글 트렌드 같은 걸로 먼저 사람들이 뭘 찾고 있는지라도 최소한 확인하고 만드세요. 뭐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보다는 3일 다이어트, 직장인 다이어트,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검색하는 사람을 노리는 게 더 낫습니다. 자, 영상 만들기 전에 사람들이 뭘 찾는지 시장 조사를 하는 걸 추천드린다. 세 번째, 일관성 없는 컨텐츠 방향. 이것저것 다양하게 할수록 구독자가 줄어듭니다. 자, 많은 분들이 다양한 컨텐츠 해야 더 많은 사람 볼 거다 생각하는데 정반대입니다. 자, 오늘 요리, 내일 게임, 모레 여행 이렇게 하면요, 유튜브가 헷갈려요. 이 채널 뭐 하는 곳이냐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추천할지 모르겠으니까 아예 추천을 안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6개월은 그냥 한 분야에 집중하세요. 나중에 구독자가 늘면 그때 다른 거 해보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완벽함 추구하면서 업로드 미루기. 자, 완벽한 한 개보다 그냥 괜찮은 5개가 더 낫다. 편집 더 배우고 올려야지, 장비 바꾸고 나서 올려야지, 자, 이러면서 계속 미루지 마세요. 유튜브는 꾸준히 올리는 채널을 더 좋아합니다. 80점짜리라도 정해진 날에 꾸준히 올리세요. 다섯 번째, 댓글 소통 안 하기. 댓글 무시하면요, 구독자 40%가 떠난대요. 댓글 달아주는 것 자체가 이 채널에 관심 있다는 뜻이거든요. 처음 24시간 안에 댓글 답장 달아주면 유튜브가 이 채널 활발하구만, 아주 잘 지내고 있구만 생각해가지고 더 많이 추천해준다는 겁니다.
모든 댓글에 다 답할 필요는 없는데 질문이나 의미 있는 댓글은 꼭 답해주세요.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팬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썸네일 제목 신경 안 쓰기. 자, 아무리 좋은 영상도요, 클릭 안 되면 의미 없어요. 사람들은 썸네일 보고 3초 만에 볼지 말지 결정합니다. 자, 제목도 마찬가지고요. 첫 번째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이런 제목으로는 아무도 안 누릅니다. 사람 얼굴 나온 썸네일 클릭률이 30% 높고요. 자, 제목에 숫자 넣으면 클릭률이 25% 더 올라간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 이렇게 썸네일이라든지 제목 조금이라도 더 신경 써라. 대충 만들지 마라. 일곱 번째, 구독 구걸하기. 구걸할수록 구독자가 달아납니다. 이거를 너무 강요하면 역효과예요. 사람들은 억지로 시키면 반발하거든요. 그냥 좋은 컨텐츠 만들면 알아서 구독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영상 마지막에 다음 영상에서 이런 걸 다룰 건데 놓치기 싫으면 구독해주세요. 아니면 도움 되셨으면 눌러달라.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유를 주고 구독 유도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여덟 번째, 다른 유튜버랑 자신을 비교하기. 남이랑 비교하는 순간 성장이 멈춥니다. 쟤는 나랑 같이 했는데 벌써 저렇게 넘었네, 1000명이네, 2만 명이네, 이렇게 좌절하지 마세요. 자, 채널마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게임 채널, 교육 채널 분야 다르고요. 타겟층도 다르고 개인 상황도 다 다른데 무작정 비교하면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그 시간에 내 채널 분석 데이터나 더 보고 뭘 개선할지 고민하는 게 100배 낫습니다. 어제 나보다 나아지기만 하면 되는 거고 실제로 이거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성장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비교하지 말고 조바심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구독자가 적으면 하지 말아야 할 8가지 살펴봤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